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찬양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느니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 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그 옆에 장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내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백사십이 장, 오백사십이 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찬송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할렐루야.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할렐루야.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할렐루야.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할렐루야. 손뼉 치면서 부르면 훨씬 더 은혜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 됩니다. 이 손뼉을 치면 혈액순환도 되고 우리가 더욱더 은혜로운 찬양을 우리가 어, 부를 수가 있어요. 그 통성기도 하고 어, 그래서 힘을 얻어야 돼요. 예? 통성기도 해, 통성기도. 예? 하나님께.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더운 여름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때에 저희들 육신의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지금 이 순간도 아버지 하나님, 쪽방에서 단칸방에서 아버지 밖에 외출도 못하고 온, 온전히 아버지 그 더위와 싸우는 많은 아버지 우리의 형제 자매들 많습니다. 어려운 이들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구촌 교회가 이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아버지 서울시와 연합해서 아버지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회복지재단에서 에어컨을 또 기증해주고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귀한 일들을 많은 사역들을 하나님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주여 복음이 전파될 수 있게 하시고 할렐루야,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 아버지 이만 명의 그 영혼이 떠나갔던 그 영혼들이 다시 한번 광교산의 지구촌 교회로 아버지 하나님 수지동산으로 다시 몰려드는 그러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만 명의 아버지 그 귀한 영혼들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세상길로 간, 간 영혼 아버지 또한 이리저리 교회를 찾지 못해서 방황하는 영혼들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주여 그 이만 명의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아버지 광교산의 수지 아버지 지구촌 교회로 다 아버지 하나님의 울타리 안으로 다시 잃어버린 양들을 채워주옵소서. 아버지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교회가 부흥 발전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 귀한 영혼입니다. 천하보다도 천하 모든 것보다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영혼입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진정한 목자는 양 아흔아홉 마리를 놔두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힘쓰고 애쓰고 아버지 그 어린 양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전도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선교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자나깨나 주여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민족을 사랑하고 민족을 치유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아름다운 교회로, 세계적인 교회로 아버지 세워주시고 항상 겸손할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게 하시고 항상 복음의 열정으로 충만 충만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이 세 가지 항상 겸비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겸손을 저희들 담을 수 있게 하옵소서. 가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말 구육관에서 아버지 하나님 인간이 태어나기엔 너무나 부적절한 그런 천하고 천한 너무나 비천한 그러한 환경 속에서 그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 주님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시면서도 아버지 대접을 받고자 함이 아니고 나는 대접고자 대접고자 왔다. 또 나는 섬기려 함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섬김의 정신, 겸손의 정신, 사랑과 희생과 봉사의 정신 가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허례허식 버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거추장스러운 아버지 저 외모, 외모를 꾸미는 바리새인식의 모든 것들 아버지 이 시간에 끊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리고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게 하옵소서. 말씀이 충만하여 말씀이 아버지 나올 수 있게 하시고 입 밖으로 나올 수 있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훈련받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단을 격퇴시키고 안 믿는 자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의 차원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기도의 차원으로 돌아가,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부여잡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기도가 천사들의 금향로에 담겨져서 하나님 보좌에 뿌려지는 그러한 귀한 기도 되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또한 저희들 선교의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저희들 다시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텅텅 비는 일이 없게 도와주옵소서. 꽉꽉 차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부흥의 역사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질도 양으로 먼저 양이 있어야 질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한 영혼 한 영혼을 아버지 저희들 찾아갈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하는 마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복음의 열정을 가진 마음, 말씀이 충만한 그러한 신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clears throat> 이 시간 부족한 종 단에 세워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입술이 하나님의 입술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종의 입, 입술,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옵소서. 그래서 진리의 말씀, 성령의 말씀, 영생의 말씀, 천국의 말씀, 구원의 말씀만이 이 시간 선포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말씀이 선포될 때에 저희의 모든 병이 치유되게 도와주옵소서. 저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이 종을 하나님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 주시옵소서. 엘리야에게 입히셨던 성령의 두루마기 칠갑절 입혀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헬라어 원어 성경 강해입니다. Τοῖς δε δειλοῖς καὶ ἀπίστοις καὶ ἐπτελιγμένοις καὶ πονεῦσιν καὶ πορνοῖς καὶ φαρ, φαρμάκοις καὶ εἰδωλο, εἰδωλολάτραις καὶ πᾶσιν τοῖς ψευδέσιν τὸ μέρος αὐτῶν ἐν τῇ λίμνῃ τῇ καιομένῃ πυρὶ καὶ θείῳ ὅ ἐστιν ὁ θάνατος ὁ δεύτερος. Τοῖς δε, δέ는 그러나의 뜻이에요. 역접 접속사, but, but의 뜻이에요. δειλο, δειλοῖς는 두려워하는 자들, the fearful, καί, καί는 이제 접속사 and, 무엇 무엇과. 그 다음에 ἀπίστοις, ἀπίστοισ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 unbelieving, καί, καί는 and의 뜻이에요. ἐπτελιγμένοις, 흉악한 자들, the abominable. 그 다음에 καί, and, 무엇 무엇과 그런 뜻이고요. πονεῦσιν, πονεῦσιν은 살인자들, murderers, καί, and. 그 다음에 πόρνοις, πόρνοις, 행음자들, 포르노, 포르노 그러죠. πόρνοις, 행음자들, whoremongers, καί, καί, and, 뭐 누구누구와. 그 다음에 φαρμακ, φαρμάκοις, φαρμάκοις, 술객들, 술객들. 그 다음에 καί, and의 뜻이고요. εἰδωλολάτραις, εἰδωλολάτραισ는 우상숭배자들, idolaters. 그 다음에 καί, καί, and, 누구누구와. 그 다음에 πᾶσιν, πᾶσιν은 모든이란 뜻이에요. 모든, all, all의 뜻이고요. 그다음에 τοῖς는 정관사 the, 그리고 ψευδέσιν, ψευδέσιν은 거짓말하는 자들, liars. 그다음에 또 또는 정관사, 중성 정관사입니다. μέρος, μέρος는 참여하리니 shall have part. αὐτῶν, αὐτῶν은 their, 삼인칭 복수 소유격입니다. Εν, εν 어디 어디에, in. 그다음에 τε, τε는 정관사 the. 그다음에 λίμναι, λίμναι는 못, lake, lake. τε, τε는 이제 which 이 뜻이고요. 그다음에 καιομέναι, καιομέναι는 타는, 그래 burn, burns, burns. 그다음에 φυρί, φυρί는 불, 불이에요. With fire, with fire. καί, καί는 and 접속사, 누, 뭐뭐가. 그 다음에 θείῳ, θείω는 유황으로. 그래서 brimstone, brimstone. 그 다음에 ὁ, ὁ는 이것이, which. ἐστίν, is, 뭐뭐이라, ἐστίν. ὁ, 정관사 the요. 그 다음에 θάνατος, θάνατος는 사망이에요, 사망. The death, the death. ὁ, ὁ는 이제 남성 정관사. 그 다음에 δεύτερος, δεύτερος는 둘째, 둘째, second. 둘째 사망할 때 둘째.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The second death 그런 뜻이에요. But the cowardly, the unbelieving, the vile, the murderers, the sexually immoral, those who practice magic arts, the idolaters, and all liars, their place will be in the fiery lake of burning sulfur. This is the second death. 그래서 이십일 장 팔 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앞선 칠 절에서는요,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자들에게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는 소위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는 놀라운 종말론적 축복이 주어졌어요. 반대로 그러나로 접, 번역된 역접 접속사 데가 사용된 본절에서는 영적 전쟁에서 패배한 자들에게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곧 둘째 사망, the second death, 둘째 사망이 기다리고 있음을 제시합니다. 즉 본절의 이십일 장 팔 절에 언급된 여덟 부류의 사람들은 모두 영적 전쟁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열거된 거예요. 다시 말해 이들은 영적 전쟁에 참여하려는 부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절했거나 또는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도중에 이탈한 자들이에요.